본인한테 맞는 학습법을 끊임없이 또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항상 생각, 그렇게 공부를 해 나가야 됩니다. 뭐 그런 사람들이 일 등이 아닌가요? 이번 겨울방학 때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와서 저하고 같이 일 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맷집을 기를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저를 만나러 와야 합니다. 더 와이즈?
더와이
더와이즈 스파르타.
바로 더와이즈 스파르타 학원입니다.
아, 끝.
<laughs>
어, 여기는 저희 스파르타 학원 빈 강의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음, 일 등이 뭔지, 뭐 다들 일 등 하고 싶죠. 전교 일 등도 하고 싶고, 그 일 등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일 등을 많이 해봤어요. 생긴 거는 전혀 아니지만, 하지만 그 누구보다 일 등을 많이 놓쳐봤습니다. 너무 하고 싶었는데 못한 경우도 많이 있고, 음, 한 번은 일 년에 여섯 번 시험 치는데 다섯 번을 이 등을 하고 딱 한 번 일 등 한 적도 있고, 그때 일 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데 저는 그때 일 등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. 다른 때 더 많이 갈구를 했는데 오히려 갈구하지 않았을 때 일 등을 해버리고, 하지만 분명 그때 일 등을 할 때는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. 내가 이 공부에 빠져 있다라는 거, 재밌다라는 거, 어느 순간에 등수를 잊어버리는 거, 내가 다른 아이들하고 경쟁해야 된다라는 사실조차도 잊-, 잊어버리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에 일 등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떤 학부모님하고 제가 면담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어머니, 딸아이 일 등을 하게 만들고 싶은데 음, 정말 공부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일 등일까요? 제가 세계 챔피언에 한번 비유를 해봤어요. 주먹이 가장 센 사람이 세계 챔피언인가? 아니요. 절대 아닙니다.
사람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. 어, 세계 챔피언, 세계 챔피언이 되기까지 저는 가장 많이 맞은 사람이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하죠? 저도 이상해요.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그 자리까지 올라가기까지 가장 많이 좌절하고 그 누구보다 많이 맞아본 사람, 그리고 세계 챔피언과 뭐 이 등 도전자랑 무슨 차이가 그렇게 많이 있겠습니까? 하지만 그 사람보다 몇 초 더 버틸 수 있는 사람, 쓰러져 본 경험이 있는 거, 그럼에도 다시 한번 일어서 본 경험이 있는 거, 그게 일 등이 아닌가. 그래서 그때 저는 그 어머니께 말씀드렸죠. 어머니는 지금 딸아이 당장 일 등을 하길 바라지만 저는 지금 당장에 일 등이 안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일 등을 시킬 자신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일 등은 그만큼 그 자리까지 오르기까지 실패도 해봐야 돼요. 어머니 따님은 여태까지 실패를 안 해봤어요. 중학교에서 겨우 뭐 난다 긴다 열심히 했겠지만 이제 그거는 중학교 때 전력일 뿐이고 고등학생이 되면 모든 아이들이 다들 인생을 걸고 열심히 하는데 생각보다 버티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실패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 그것 때문에 좌절도 해야 되고 다시 또 책을 펼치고 또 안 돼서 울었다가 이런 모든 것들을 다, 다 받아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일 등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그렇게 아이의 맷집을 기를 수 있도록 시간을 달라고 한번 했습니다. 물론, 물론 어, 어머니는 견디지 못하고, 하지만 저는 알아요. 진짜 일 등은 결국에는 음, 본인이 맷집으로 견뎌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아마 그 친구는 어디서 일 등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왜? 아, 제가 벌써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다 가르쳐 놨으니까. 언제 나타나도 그게 나타나는 걸 저는 알고 있으니까. 여러분들이 일 등이 너무 하고 싶죠. 하지만 그 전에 쓰러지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됩니다. 저희 독서실에 예전에 한번 제가 문구를 어, 공부가 안 돼서 한 번도 울어보지 못한 사람은 우리 독서실에 좌석에 앉을 자격이 없다. 제가 그렇게 한번 적은 적이 있어요. 아마 공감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테고, 아, 제가 뭔 소리야. 웃기고 있네 독서실이 무슨. 뭐 딴 데 독서실 많은데 뭐 스터디 카페도 요새 많은데 뭐 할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어김없이 언제든지 저희 독서실은 항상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또 앉아서 열심히 공부를 해주고, 분명히 공부가 안 돼서 그날 하루 공부를 접은 친구들도 있지만 다음 날에 또 다시 와서 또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, 이 방법도 써보고 저 방법도 써보고 본인한테 맞는 학습법을 끊임없이 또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항상 생각 그렇게 공부를 해 나가야 됩니다. 뭐 그런 사람들이 일 등이 아닌가요? 이번 겨울방학 때도 그런 친구들이 많이 와서 저하고 같이 일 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맷집을 기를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저를 만나러 와야 합니다.